환기만 잘해도 미세먼지의 절반은 퇴치된다.
어.
그렇죠. 환기하는 방법도 있다면서요?
어, 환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가 어, 바깥 온도가 높을 때 환기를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바깥 온도가 높았을 때는 온도가 차이 나기 때문에 공기의 흐름이 형성되었습니다.
아.
그러니까 공기의 흐름이 원활해져서 환기하기에 제일 좋은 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
네. 네.
오전 열 시부터 낮 동안이 제일 적절한 시기 부분이고 하루에 한 두 번 정도, 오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예.
두 번째는 가장 어, 어, 먼 창문부터 열어라고 하는 쪽, 쪽 부분인데요. 보면은
네.
네.
아, 지금 있는 곳에서부터 가장 먼 곳에 창문을 열어야지만 공기의 흐름이 형성되어집니다.
음.
그래서 어, 환류 자체가 훨씬 더 보면은 어, 촉진되는 양상이기 때문에 가장 먼 쪽에 창문끼리 열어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네. 예.
세 번째는 길가에 이제 에, 에, 집이 있는 경우에서는 저녁에 환기하는 경우인데 낮에 열기하게 되면 아무래도 교통량이 많으니까 오히려 거꾸로 미세먼지가 들어오게 됩니다.
들어오는군요.
밤 정도가 되면 대기가 안정하기 때문에 환기가 적절한 조건이 되니까 이때 보면은 밤에 환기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
네.
네 번째 보면 이제 환기할 때 이제 화장실 환풍기라든가 보기라 후드라든가 이런 것들 같이 사용하게 되면 훨씬 더 환기가 촉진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요리할 때 쪽 부분인데 요리할 때 많은 이제 유해 대기 물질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요리하는 중에서는 복에 있는 후드를 켜야 됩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미세먼지 발생을 이제 줄이도록 그렇게 해야 되고, 우리가 끝나고 난 다음에서는 가스를 잠그고 난 다음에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적극적으로 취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.
네.
KBS.